사장님, 이거 지금 어쩌다 이래 된 겁니까, 이거?
아, 이게 지금 장마철이다 보니까 어, 장마철에는 그 패드가 참 상당히 빨리 닳습니다. 왜냐면 어, 디스크 철판에 어, 특히 타이어에서 수막 현상이 나면 이 타이어가 돌면서 이 바닥에 있는 흙먼지, 뭐 모래 이런 게 이 디스크 철판이나 이런 패드 쪽에 끼가지고 같이 돌아가면 사포 역할을 이렇게 빨리 닦습니다. 근데 어, 음식 배달을 하시다 보면 헬멧 쓰고 이러면 이 소리를 잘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. 그렇게 돼서 자주 장마철에는 어, 자주 그 점검을 받으셔야 됩니다. 패드가 많이 딸갔는가 안 딸갔는가 보시고, 또 어느 정도 딸가도 미리 장마철에는 미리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. 너무 안 바꿔가지고 어, 큰 사고 날 뻔했습니다. 이게 지금 다 딸가가지고 오일이 다 내려간 상황이고 다 쏟아진 상황이고, 피스톤도 캘리퍼 피스톤도 이렇게 다 깔으면 원래는 F핸들 하려면 어, 캘리퍼를 다 새 걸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, 소비자하고 의논을 해서 뭐, 뭐 중고를 넣든 그냥 넣, 그냥 쓰든 새 걸 넣든 하고, 디스크 철판도 아마 새 거로 아마 교체를 할 것 같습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
찍고 있어요.
음. 그리고 뭐 철판도 뭐 저렴한 걸로 뭐 순정 말고 일반 사제로 어, 사용하겠습니다. 패드도 뭐, 뭐 패드도 사제를 넣고 뭐 그래 해가지고 수리를 들어가겠습니다.